안녕하십니까. 여기에 이러한 문자가 있습니다. 이 문자는 버섯록입니다. 버섯록. 여기에서의 부스는 흑토가 돼요. 흑토. 그러면 버섯록에서 부스자인 흑토를 빼면 이러한 문자가 남습니다. 이것은 어진 사람 인이에요. 어진 사람인. 즉 버섯록은 어진 사람인에서 시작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버섯록에서 파생된 한자를 보겠습니다. 이런 문자 두 개가 제시됩니다. 첫 번째는 두 손으로 받들다 육이에요. 두 손으로 받들다 육. 받들다 공이 부스로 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밭전이 부과된 형태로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땅육이라고 하네요. 이것은 이거의 고자라고 합니다. 땅육의 고자. 여기에 이런 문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언덕육이에요. 언덕육. 여기에서의 부스는 흑토죠. 흑토. 그러면 남는 문자는 이 문자입니다. 이것은 버섯록입니다. 버섯록. 버섯록이 시작되는 문자는 어진 사람인입니다. 근데 궁극적으로 언덕육은 어진 사람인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파생되는 한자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얼음빙이 부과되어 있어요. 그러면 눈 육이 됩니다. 눈 육. 그 다음에 힘력이 부과되면 합하다 육이 되어 합하다 육. 그리고 언덕부가 부과되면 묻육, 땅육이죠. 땅육이 됩니다. 그리고 예시로는 육지가 있습니다. 육지. 그 다음에 보일시가 부과되면 보달육이 돼요. 보달육. 그 다음에 이제 발족이 부과되면 뛰어가다 육입니다. 뛰어가다 육. 그리고 시험가다 착이 부과되면 길거리 규가 돼요. 길거리 규. 여기에서 예시는 규로가 있습니다. 예시가 붙는다는 것은 중요한 한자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눈목이 부과됩니다. 그러면 화목하다 목이 돼요. 그래서 예시로는 친목이 있습니다. 친목. 언덕육에서 파생된 한자가 제시되어 설명되었습니다. 여기에 이러한 문자가 있습니다. 언덕육에 밭전이 부과되어 형태입니다. 이 음은 음미상입니다. 여기에서 부스는 밭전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문자는 언덕육이 됩니다. 육. 여기에 이러한 문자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것은 언덕한이 부과되어 가계전이 되죠. 가계전.
그럼 집엄이 부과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건 여기에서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러한 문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가계전이죠. 가계전. 여기에서의 부수는 집엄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문자는 무엇일까요? 음미상이 됩니다. 음미상. 예시로는 상전이 있고, 그럼 가계전에서 파생된 한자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손수가 부과되면 손으로 굴리다 전입니다. 굴리다 전. 물수가 부과되면 강이름 전입니다. 강이름 전. 가는실 멱이 부과되면 얼다 전입니다. 얼다 전. 그래서 전착이 있습니다. 전착. 감기어 붙음을 얘기하죠. 감기어 붙음. 그리고 고릅이 부과되면 이것도 가계전이 됩니다. 가계전. 그리고 달리다 주가 부과되면 옮기다 전이 되죠. 옮기다 전. 그리고 세금이 부과되면 팔지전이 됩니다. 팔지전. 가계전에서 파생된 한자였습니다. 이번에는 이러한 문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언덕릉입니다. 언덕릉. 부수는 이자죠. 이자는 천천히 걷다 새가 됩니다. 새. 그러면 이 부수를 빼면 이 문자가 남지요. 이 문자. 버섯록이 됩니다. 버섯록. 그러면 언덕릉에서 파생된 한자를 보겠습니다. 한자 학습은 묶어서 하십시오. 자, 얼음뱅이 부과되어 업심역이다 릉이 됩니다. 업심역 릉. 그리고 예시로는 릉멸이 있죠. 릉멸. 사람을 능멸하다, 무시하다. 그 다음에 언덕부가 부과되어 언덕릉이 됩니다. 언덕릉. 그래서 예시로는 능원이 있어요. 능원. 능원은 이런 뜻입니다. 왕이나 왕비 무덤을 능과 릉, 왕세자 등의 무덤을 원이라고 합니다. 곧 능원은 왕족들의 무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풀조가 부과되어 마름능이 되죠. 마름능. 그래서 예시로는 능철이 있습니다. 능철. 이것은 이런 뜻이죠. 마름새라고 합니다. 마름새. 벼화가 부과되어 모나다 능이 되어 모나다 능. 그래서 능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능선. 능선은 이런 뜻이 되죠. 산 등성이 따라 쭉 이어진 선입니다. 그 다음에 가는 실력이 부과되어 비단능이지요. 비단능. 그래서 예시로는 능나가 있습니다. 능나. 이것은 무늬가 있는 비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달리다 주가 부과되어 넘다 릉이 됩니다. 넘다 릉. 따라서 언덕릉에서 파생된 걸 릉이 있었습니다. 머릿속에 스캔을 하십시오. 저서 목록입니다. 급수한자 총정리, 표음한자 원리, 표음한자 해례, 한자의 표음문자와 해례 214자 부수한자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